자, 임펠다운 간단 명료한 강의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저처럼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 이게 번거롭다 싶으면 하나로 뭉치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소함선으로 먼저 내린 다음에 얘네 빼주고 대함선을 이제 쓰는 사람이라 삼 셔틀을 쓰셔도 되고, 어찌됐든 본인의 스타일대로. 아씨, 죄송합니다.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본인 스타일대로 견제하시면 돼요. <laughs> 아니, 평소에 안 하는 실수인데 인간미를 좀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카카오에서 하는데 지금 제 플레이 남기려고 몇 개 녹화 중이에요. 팁 같은 거 공유하려고. 어차피 전 이제 시한부라. 지금 이게 죽어서 되게 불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게임 자체는 별로 안 불리해요. 방금 히나도 죽었죠? 조나단 죽었죠? 그리고 이런 거. 아, 미안. 저는 원래 버박을 하는 편이었는데 요즘 버박 잘 안 합니다. 왜? 이런 거 빨강링 있다가 쌓이면은 거기로 먹어주거나 센토에 받기 위해서 요즘은 거기를 좀 아껴둔 편이에요. 딜링을 하기 위해서.
스모커 죽었고. 요즘은 이제 옛날하고 좀 다른 게 임펠이 먼저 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빠르게 커서 흰수염 전방 압박하는 거를 이제 도와주는 식으로 경기 운영 펼치면 되기 때문에. 아, 저거 좀 아쉽다. 내가 달렸으면 잡았는데. 이런 거 길막하면서 박아주면 이런 플레이. 순간적으로 뒤쪽을 이렇게 막아버리면 대장으로서는 대응할 방법이 없거든요. 항상 대전쟁은 상대가 예측하지 못한 플레이를 해요. 이렇게 전진해서 센터가 죽었기 때문에 이나즈마를 먹을 수 있게 됐죠. 루피가 빠르기 때문에 그 빠른 장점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나즈마를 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아, 저거 슈한데 신수염 쳤으면 잡았는데. 잡았죠, 저것도. 아, 다 한대. 임펠이 엄청 빨리 때, 빠르게 컸기 때문에 그 큰 걸 활용해서 최대한 towering도 해주고. 어, 뭐야. 홀드가 안 됐네. 아, 이런 거 하나 더 놓치는 거 좀 큰데. 와, 지목. 파랑이 이렇게 비매너 유저입니다. 안 보이는 데서 지목해버리기. 티 안 나게 지목하는 게 정말 고수거든요, 사실. 이제 이나즈마는 빼서 항상 이 위치에 놔둬주세요, 살리면. 그러면은 이제 정보가 테러를 하러 와도 burrow를 하게 되면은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야마카지가 있어야지 테러할 수 있어요. 저 위치에 이나즈마를 박아두면. 한마디로 일종의 보험인 거죠. 이거 박으면 땁니다. 아, 너무 멀다. 나 한번 실패.
뒤에서 임펠은 약간 홀드하면서 진입각을 봐야 돼요. 안 그러면 징베가 쭉 빨려 들어가, 어, 어택 쭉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홀드 다음 어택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임펠은 팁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징베가 빨려가지 않죠? 네, 예외적 경우도 있어요. 상대가 인스를 맞게 되면 그냥 쭉 들어가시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키자루를 이렇게 쳐주시면. 왜냐하면 대장은, 아, 나 루피가 죽었네. 아오키지에 정신이 팔렸기 때문에 그 당, 그때 이제 다른 걸 쳐주시면 딸 확률이 높아요. 이거 신세가 아오키지도 정리를 했네요. 그러니까 항상 상대가 예측 못할 범위의 플레이를 하면은 유닛 따기가 쉽습니다. 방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대장이 리토를 쳤겠죠? 채팅으로. 그래서 주춤한 건데 그때 나는 다른 걸 치는 거야. 일종의 팀을 믿는 플레이인 건데 다른 거를 팀이 노려줄 때 나는 다른 걸 쳐서 확실한 킬각을 보는 거예요. 이런 것도 사실 하다 보면은 감이 와요. 아, 제가 뭔 말 하는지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시점이 옵니다. 그 시점이 오면은 이제 당신은 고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확실해요. 아직 화배가 없어서 이제 도플라밍고 락이 있어가지고 징베 깊게 안 갈 거예요. 그리고 센고쿠도 떴죠. 센고쿠가 뜨면 임펠은 왼쪽으로 빠지시는 게 좋습니다. 어어어, 안 좋은데?
아까가 정부군이 아까 루피를 점사해가지고 땄잖아요?
Did someone page me?
나와봐, 나와봐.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켜. 저런 걸 리토 삥 날 수도 있어서 가리면 안 돼요. 그 우리 기지 쪽에서 밀쳐내는 거면 몰라도. 아, 칠걸. 방금 같은 건 원래 웹 쳐줬어야 돼요. 전 루치가 없는 줄 알았어요. 저 싸움 안에. 색깔 구분이 안 돼가지고. 근데 뭐 이렇게 가도 해적이 무난합니다. 아, 근데 루피 없는 건 좀 기분 나쁘죠. 임펠 입장에서. 항상 임펠 할 때는 센고쿠를 주시해주세요. 아카이누 잡아주시고 인사 한번 더 치세요. 그래서 싸우면 쿠마가 필이죠? 쿠마 잡고 징베로 이렇게 프리 딜. 아이고, 들어왔었네. 아! 아씨. 뭐 게임은 이긴 것 같다. 네, 크로커 죽어도. 좀 손이 좀 꼬였네. 원래 이걸 아까 시키 때 한번 써줬어야 됐는데 저 그때 저글링이 안에 있는 줄 모르고. 인스치고 깨고 잡자 그냥. 아, 아니다, 마르코. 리토 한 개 있음. 어, 어차피 두 개는 없지만 아마 투락일 텐데. 어? 오. 락 하나 빨았네. 방금 무슨 상황이냐면 도플라밍고가 락을 쐈는데 조즈한테 쏜 걸 이제 대함선으로 태우면서 씹은 거예요. 어, 왜 멈는데?
아, 아, 나 핵, 혹 죽었다. 스테 없나? 인스 쳤을 때, 아, 근데 콕이 없어서 좀 실수가 많네. 티치. 레일리가 왜 죽었지? 고쿠랑 도크 두 개만 잡으면 이겨요. 끝났죠? 실수는 좀 많았지만 임펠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충 메커니즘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